안녕하세요. 까만 곰돌이입니다. 오늘은 제가 민트꽃님이가 받은 거 소개해드릴 건데요. 일단 함소원, 김보민, 그리고 저를 위해서 220원 증납해 주셨고요. 우표를 제가 보니까 진짜 많이 해주셨더라고요. 여기도 있고요. 아, 죄송해요. 뒤에까지 이렇게 보내주셨어요. 한번 잘라볼게요. 네. 뭐가 잘리는 느낌. 이렇게 있고요. 깨샷, 우르르샷. 이렇게 했고요. 오, 주제! 레진 왔다, 레진. 대박. 일단 소개를 해드릴게요. 먼저 음표 스틱이 왔는데요. 6개 왔고요. 이거는 크림치즈 오븐 스파게티 DIY고요. 출전은 미니컴플리님이고요. 제작은 민트꽃 미니사자 소원바라기. 일단 두께샷, 속샷, 우르르샷. 먼저 토핑들이 있는데요. 네, 접시 너무 귀엽네요. 이렇게 있고요. 이건 물감이에요. 물감. 주제 경화제 레진이 왔고요. 치즈 소스. 그리고 이쑤시개 한 개가 왔습니다. 이렇게 크림치즈 오븐 스파게티 DIY고요. 이거는 수제 토핑인데요. 먼저 이거는, 네, 이건 면 토핑이고요. 이런 야채 토핑들이 있습니다. 레진이 왔는데요. 일단 속샷, 꺼내기샷. 먼저 경화제 왔는데, 우와, 대박 많아. 제가 레진을 달라고 했더니 주셨네요. 근데 경화제가 왜 없지? 안 보여요, 아예. 하여튼 주제는 이만큼 있고요. 경화제는 알겠다. 이만큼 있습니다. 이렇게 레진이 왔고요. 네, 그럼 여기까지 민트꽃님이 보내주신 우편우기였습니다. 네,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 민트꽃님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 그럼 안녕히 계세요.